너.
어. 야, 어쩐 일이야? 어? 어쩐 일이야?
아, 좀, 씨, 어깨 좀 피고 다녀라, 좀.
왜?
왜 이렇게 또 이렇게 왜 또 이러고 다녀?
뭐를? 나 원래 round shoulder야.
아니, round shoulder라 그런 게 아니라 오늘따라 더 round shoulder야, 요즘 특히.
어. 어, 아닌데, 나, 너 왜, 원래 나 이렇게 다니잖아. 왜, 왜 그래?
괜찮아?
왜?
아이, 다 아는데 뭘 왜야? 왜가 어딨어. 다 알지.
왜? 뭐가 없어, 왜?
아니, 뭐가 없긴 하지. 없는데.
어.
아이, 다 알아. 나도 요새 다, 나도 눈이 있고 귀가 있는데 다 알지 마. 에?
뭔 소리야, 미끼 아니고 왜 이래 또 아침부터?
뭘 왜 이래. 아이, 다,
왜? 아니, 뭔데 말을 해, 씨발. 뭐, 왜? 뭐야?
다 봤어. 네 유튜버 저기.
왜? 어? 씨, 잠깐만, 왜?
저기 뭐 노란 봉고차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요새 좀 이렇게 내려가잖아. 괜찮아. 근데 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안 내려왔어.
걱정하지 마. 원래 인생은 파도야.
아니, 파도긴 한데.
어, 인생은 파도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언젠가는 사람들이 알아볼 거야. 그거는 걱정하지 마. 너무 막 의기소침하고 막 그렇게 다니지 말라고 내 말은. 아니, 그러니까 어깨 피고 좀 라운드라고 해도 이렇게 딱 피고 좀 해봐. 어, 그래. 피고. 좀 웃고! 웃어봐.
아니, 뭐 갑자기 왜 이병이야, 왜?
아니, 웃어봐. 이 너답지 않아서 그래 지금.
아니, X가 왜?
그래, 이렇게 웃으라고!
원래 이렇게 웃고 다녀. 네가 갑자기 너 깜짝 놀라.
아니,
난 나 해킹당한 줄 알았네.
아니, 네가 요새 안 웃잖아.
요새 왜 안 웃어? 계속 웃는데. 야, 그리고 이거 저, 저 재밌다는 반응도 있어.
에이,
지금.
그거 다 댓글로 다 우리 아는 사람들이 용이 형, 태길이 뭐 다 나, 우리가 다 댓글 알바 하는 거지.
있는 것 같아. 무슨 얘기야?
우리가 다 하는 거니까 웃어. 걱정하지 마. 야.
아니, 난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될 수 없어.
뭘.
걱정하지 마, 잼춘아. 어?
아니, 괜찮다고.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물론 몇 개가 요즘에 좀 떨어지고 이렇게 해.
그래.
근데 예전만치 뭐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는, 나는 재밌어. 나는 보면서 항상 웃어. 너 거 보면서. 진짜로.
아, 그래?
나는, 나는 솔직히 난 노란 봉고차 보면서 난 웃겨. 야, 너 거 이거 걘 봐봐.
아, 이거는 이제 그, 저기 뭐야, 아는 동생이 캠핑 가고 싶다 그래서. 레깅스 같은 거 있어? 왜? 이게 웃음 포인트였어.
아, 아니요. 뭐 그렇진 않아요.
<laughs> 불편할까봐 그래. 다른 게 아니야. 어, 왜? 너 뭐 했어?
아, 아니요. 뭐 그렇진 않아요.
이거 말고, 줘봐. 너가 지금 이거를 봐서 그러네. 이, 이거 말고,
아니, 너 거 재밌어. 진짜로. 재밌다니까, 줘봐.
이 옛날에 이거.
어.
아, 왔어. 어.
예쁘지 않아. 이거 이건 좀 된 거야. 좀 옛날 건데.
아, 근데 괜찮아. 이거 언젠가는 이제 사람들이
아니 뭐가 자꾸 괜찮다고 한 거야 씨발.
너의 진면모를, 난 너무 <laughs> 웃겨.
뭐 지면 모양 미친 새끼야.
아니, 나는, 난 너가 생각해서 제일 재밌어. 진짜로. 걱정하지 마.
아씨 짜증나네.
진짜로. 진짜로, 진, 진짜로. 야,
너가 한 번도 안 웃었어 내 거 보고 개새끼야.
밥이라도 사줄게, 내가 오늘.
아니 됐어. 내가 내가 시킬게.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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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아니 싫어. 아니 아니 오히려 내가 살래.
내가 사, 밥은. 한 손? 괜찮아?
완전 좋긴 해.
오케이.
아니 내가 시킨다고.
어려울 땐 서로 돕는 거야.
안 어려워.
너는 나 어려우면 외면할 거야? 도와줄 거지?
외면 안 한 도와줄 건데 내 어렵.
도와줄 거지? 됐어, 그럼. 건강검진에서 조금,
응. 아니 그러니까 살찌고
그러니까 그것도 괜찮아. 그것도 좋아질 거야.
좋아져야 되는데 아니 근데 어차피 내가 살 빼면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해 오늘.
뭘 안 줘? 아니, 그러니까 너의 그냥 요즘 그냥 그 일상을 내가 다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좀 그런 것 같더라고. 근데 걱정하지 마. 너 주변에 좋은 사람들 얼마나 많냐.
아니 안 힘들었는데 갑자기 힘들어지네 씨발.
괜찮아. 에이, 뭘 힘들어져.
생각해보니까 비도 오는데 씨발 우울해졌잖아 너 때문에.
야, 아니면은 저 뭐야, 나 아는 저기 형 중에 크레인이라는 형이 있는데 그 사람을 좀 구한다고 하거든. 내가 한번 전화 한번 해서 물어볼게.
<laughs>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물어볼게.
하지마. 야 하지마.
아니, 물어볼게.
미친 새끼 아니야. 왜 그래.
기다려봐.
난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
에이, 형, 예, 예. 저, 아니, 저번에 저한테 말한 거, 그, 뭐야, 포크레인 그 일할 분 구한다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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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 친구 한 명 있거든요. 아, 열심히는 해요. 예, 원래 유튜브 하던 친구인데 열심히는 하는데, 예, 지금도 하고 있는데 이제 곧, 예, 저기 할 것 같아요.
지금도 하고 있어.
예. 아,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진짜로. 예.
짜증나네.
아, 그럼 제가 번호 하나 넘겨드릴게요. 그 친구 저기 해가지고 전화 한번 해보세요.
번호 넘기지 마라.
이 친구도 제가 봤을 때 이쪽 마음이 조금 있는 것 같으니까 번호 이따가 저녁에 제가 넘겨드릴 테니까 한번 통화 한번 해보세요.
넘, 업.
잘 됐다.
아니 그걸 왜 넘겨 번호를.
잘 됐어.
포크레인 볼 줄 모른다고 나는.
아니, 야! 야! 따면 돼, 그 면허.
아니 안 따다고. 나는 유튜브 지금 하고 있고 노란 포크레인이 되냐고 왜 봉고차인데 나는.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아까까지 기분 오늘 좋았는데. 아 괜찮다고 자꾸 위해주지 말라고. 아무렇지도 않고. 아니 아무렇지도 않은 게 없지. 왜? 없.
봐봐, 일부러 지금 괜찮은 척 하잖아.
괜찮다.
근데 괜찮아질 거야.
일부러가 아니야. 아니 괜찮아질 건데 현홍아 너 지금 귀신 씌인 것 같아.
괜찮아질 거야. 하, 넌 괜찮아질 수 있어.
나 괜찮다고. 야 근데 숟가락을 안 줬네.
숟가락 없냐?
숟가락 저기 우리 잠 내가 갖다 줄게.
아니, 아니, 내가, 아니, 내가, 내가 갖다 올게, 앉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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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갖다 줄게.
아니, 내가 안, 내가
여기잖아. 야 씨발 괜찮다고 했지.
괜찮아.
씨발 아, 아, 아,
괜찮으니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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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그냥, 그냥 너는 가만히 있어. 그냥 너는 가만히 있어.
나 괜찮다고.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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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배고플 땐 말해. 괜찮으니까.
아, 배 안 고.
밥에다 이것도 뿌려, 뿌려 먹고.
아니 아니 너 너 먹어 너 먹어.
아니, 너 먹어, 너. 그냥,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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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거 할게.
아니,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야 내 마음이 편해. 괜찮아, 나는. 내가 갔다 올게. 앉아. 내가 갔다 올게.
아!
앉아있어.
아! 열받아.
내가 갔다 올게. 앉아있어. 내가 갔다 올게.
고마우면서 열받아.
야, 먼저 먹어.
아, 엄마냐.
아, 먹어 빨리.
너도 먹어.
알았어, 나 먹을게. 너 먹어.
나 같이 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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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너 때문에 씨 우울해졌어. 아, 아 냅둬!
아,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야, 술이라 원래 기분 좋을 때 먹어야 돼.
아, 힘들어. 나 힘들어.
빨리 먹어. 밥이나 먹어. 예, 형. 하기로 했으니까 한번 미팅, 아, 얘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안 한다고!
예. 왜냐면 얘가 또 자존심이 좀 세가지고, 예.
나 유튜버야!
일부러 이렇게 튕, 튕기다가 이제 결국엔 하거든요. 아, 유튜버 아니에요. 예. 예.
나 뭐야, 그러면?
유튜버 아니고.
나 우잼춘이야.
아, 걱정하지 마세요. 예. 절대적으로 유튜브 어차피 안 할 거고, 걱-, 걱정하지 마세요. 금, 금방 이제 그 관둘 거야. 예. 아이, 먹지 말라니까.
나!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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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먹지 마.
너, 씨발.
야, 이러면 더 힘들어져.
너 왜? 왜? 나 신나서 먹는 거야, 왜?
이러면 더 힘들어져. 이러면 더 힘들어져.
아, 아 괜찮다고. 왜?
그만 먹어야 돼, 넌. 안 돼. 진짜 안 돼, 잼춘아. 그만해.
나 기분 좋다고!